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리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발리에서 에너지는 상대에게 날아오는 볼의 스피드에 있고, 그리고 이동에 의해서 에너지를 볼에 이렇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네트에서 멀수록 어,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전달할 때에 어, hand first라고 했습니다. Hand first라는 거는 hand 손이 먼저 나가니까 라켓의 움직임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럼 네트에서 멀어질수록 볼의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의 볼을 이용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발을 내딛는 어떤 체중 이동과 함께 팔 전체로, 팔 전체로 스윙을 해야 돼요. 라켓의 움직임 없이 hand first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멀어질수록. 그런 장면들을 선수들이 연습할 때 보면은 좀 더 스윙을 약간 테이크백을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손이, 손이 먼저 나가는 자세를 여러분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Hand first. 네트에서 멀어질수록 hand first에 대한 선수들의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손 먼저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발이 나갈 수 있으면 동시에 체중 이동을 해서 나가주면은 훨씬 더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볼을 보낼 수 있고요. 복식 경기는 굉장히 빨리 오잖아요. 볼을 빠르게 올 때는 라켓 프레임 밑에 있는 엣지, 엣지 퍼스트예요. 프레임의 끝부분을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해서 공의 속도를 줄이고 공의 밑부분을 쳐서 언더스핀을 만드는데, 이때는 여러분들이 엣지 부분을 휘두르는데 이때 이 엣지를 꽉 잡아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 그런 장면들을 엣지 퍼스트인데 엣지 퍼스트를 통해 가지고 공의 공 밑부분을 쳐서 볼을 언더스핀을 걸어서 컨트롤 해주는데, 자, 지금 선수가 보여주는 동작처럼 마지막에는 엣지 부분이 들어가면서 헤드를 탁 치면서 엣지 부분으로 엣지 퍼스트가 되면서 라켓 프레임 끝부분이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딱 잡아 주셔야 돼요. 잡아주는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상대방의 빠른 볼을 이겨내면서 그리고 언더스핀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 방향으로 볼을 낮고 깔리는 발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선수들이 보여주고 있는 발리 동작처럼 여러분들도 발리를 잘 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